지금 떨어지는 이 구간은 본인만의 완벽한 근거가 있지 않은 이상 관망하는 것이 좋은 구간이라고 봅니다. 이 포인트에 도달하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소울트리입니다. 현재 시각 십일월 오일 오후 다섯 시 반이고요. 어제 영상에서 이더가 삼천 초반에 도달하면 다시 오겠다라고 했는데 불과 열두 시간도 안 돼서 바로 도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들 불안하실 텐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바로 제 생각을 전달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더가 삼천 초반에 도달을 해야 매수를 시작하겠다였는데 이번에 한번 도달을 했죠. 오전에 여기를 도달하는 과정에서 시황 채널의 모든 내용을 남겨뒀고 삼천백에서 매수를 한 이야기, 목표가와 매수 레인지에 대한 이야기, 저점 갱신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 등등 시황 채널에 오시면 모두 보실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만 보셔도 되지만 가장 최근 두 개의 이더 영상을 보고 오시면 내용 이해가 조금 더 쉬울 겁니다. 그럼 내용 빠르게 볼게요. 어제 영상에서 이더의 주도장이 오는 단계 중 삼 단계가 진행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트와 이더가 더 떨어지면서 바닥에 거의 근접해 간다고 보여요. 비트와 이더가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할지언정 곧 멈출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저점이 완벽하게 찍힌다면 반등장이 시작될 텐데 여기가 이더 주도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이 삼 번 전체적인 폭락이 마무리되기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잡은 이더리움의 목표가를 이십오 년 최고점을 일 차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큰 상승을 노리는 만큼 그에 대한 레인지 또한 넓게 가져가야 되죠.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왔다고 해서 한 번에 풀매수를 하는 실수는 없길 바랍니다. 항상 시장은 내가 예측한 것 이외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요. 다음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이더 카운팅으로 넘어갈 건데요. 카운팅 시작 전에 한 가지만 이야기하자면 파동 이론이라는 게 시장을 해석할 수 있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지 이 카운팅대로 무조건 흘러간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내 카운팅대로 흘러갈 시 대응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일단 전체적인 카운팅은 앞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더블유엑스와이가 진행 중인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러면 문제가 이 C파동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느냐라는 것인데 이 구간을 볼게요. C파동은 충격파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터미널과 임펄스. 그래서 이 C파가 지금 터미널이냐 임펄스냐 이걸 구분짓기가 꽤 애매한 상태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확률이 높은 움직임이라고 한다면 터미널일 것 같아요. 근거는 이 확장 비율을 그어보면 일 점 육일팔 근처에서 멈췄는데 만약에 얘가 임펄스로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이라고 한다면 여기를 조금 더 찍고 빠르게 내려갔을 거다. 근데 딱 일 점 육일팔만 찍고 이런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얘가 하나의 에이비씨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얘가 에이비씨면 이어서 진행될 수 있는 파형의 모습이라고 하면 이런 터미널이 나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점 갱신이 두어 차례 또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현재 나오고 있는 이 반등은 이 파인데 아마도 이번 주말까지 이 파동을 조금 더 옆으로 밀어내면서 만든 뒤에 저점이 갱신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터미널이라는 파동이 오파를 만들어주기 전까지 확신을 할 수가 없는 파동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림은 나올 수 있되 확신을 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그냥 이 그림이 진행되면 여기서 추가로 매수를 진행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를 임펄스로 볼 수가 있다면 현재 올라가는 구간이 사 파 즈음이 될 텐데 얘 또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현재 삼 파가 최소한의 연장 범위만을 찍었어요. 일 점 육일팔이라는 수치만 딱 찍었기 때문에 이런 절단을 기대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고요. 파동상으로 접근을 하면 임펄스로 보더라도 저점은 한 번 더 갱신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카운팅을 이렇게 했다고 해서 무조건 저점이 깨져야 한다라는 건 아니에요. 내려오게 되면 내가 원하는 패턴을 만들어주면 진입을 하겠다라는 마인드로 시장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파동 이런 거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올려버리거나 그냥 내려버리는 경우 또한 가능하겠죠. 파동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모두 이야기를 했고 어제 영상에서 크게 달라진 것은 없어요. 하지만 진행 상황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뤄봤고요. 나머지 시황은 텔레그램 시황 채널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